정의로 심판하겠다.
우리 팀에 모데카이저 있어요. 모데카이저. 이 닉네임이 BJ 김캐리인데? 설마 지금 방송 중인 거 아니겠지? 다음 팟이나 아프리카에 방송 중인 거 아니겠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퀸 상대로면 강타가렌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뭐야 깜짝아. 오, 존나 깜짝 놀랐다 지금. 하!
돌격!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와, 남의 평타를 초기화시키는 방향으로. 어쩐지 점화가 아니더라.
악행과 싸워라.
무섭다. 이 퀸이라는 얘가 이 챔프 자체가 가렌 침묵을 씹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래서 이 챔프한테는 더더욱 침묵이 없어. 이런 식으로 내가 쟤를 한 대 치면 방금처럼 공중제비로 날아가 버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거의 숨도 못 쉰다고 보면 됩니다. 아, 하필이면은 얘도 운도 좋다. 어? 퀸을 하는데 가렌이 하필 걸리다니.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미니언 좀 먹자 좀. 나 안 때릴게. 미니언을 먹는데 내 몸을 움직이지를 얘가 내 몸을 움직이네. <laughs> 얘는 자기 몸도 못 가누는 애인데 얘는 자기 몸도 움직이면서 남의 몸도 움직여.
너 자신을 믿어라.
어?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흥치!
Airborne 띄워주는 거 진짜 싫다. Airborne 먹으려고 하면 때리려 그러고 이거.
저주받을 악당놈들!
얄미운 새끼 이거.
전진!
와, 뒤돌아가면서 침묵 꽂아 이거? 열받는다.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동속도가 400이야. 이동속도가. 미쳐버리겠다 진심. 진심 미쳐버리겠다. 이동속도가 400이야. 도라이다 도라이. 패시브가 한 4번은 도는 것 같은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laughs> 열받아. 존내 열받네요. 존내 열받네요. 때리려고 하면 잽싸게 와 진짜. 농담 아니고 평타 한 대라도 때리면서 미니언 먹으려고 하잖아?
법이 안 통하는 싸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잽싸게 와가지고 저 새끼 한 대 어딜 이러면서 손을 딱 쳐내버려 그냥. 감히 네가 어딜 이러면서 바로 와버려. 와, 개빡세다 진짜.
승리가 눈앞에 있다.
또 이러지 지금. 아, 진짜 약삭 빠른 새끼 정말. 가갑 나와도 힘들어요. 그거 아셔요? 그거 아시려나? 가갑이 나와도 힘들어요 쟤는. 얘는 3코어가 나와야 이길 수 있어. 밴시, 얼어붙은 망치, 가시갑옷. 거기다가 무한의 대검까지 가야 돼. 얘 추가 데미지가 엄청나서 패시브로 딜 넣는 애들이 진짜 요즘 너무 많아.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피즈도 패시브로 딜 넣고 퀸이랑 그부도 그렇고. 이거 일단은 갱홍 할 수 있거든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이동속도가 존나 빠르네, 이 새끼. 와, 진짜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넌 죽었다, 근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퀸은 일단 땄어요. 어? 우와, 잠깐만. 새로운 발견. 방금 봤어요? 점멸 쓰니까 역으로.
가장 큰 적이다.
우와, 우와, 잠깐만. 나 이거 진짜 우연히 한 거야. 진짜 내가 의도한 게 전혀 아니에요. 예. 제가 의도한 게 전혀 아니고요. 나 지금 방금 처음 알았어. 퀸 상대로 이런 방법이 있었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점멸로 퀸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땄어요, 얘도. 아, 땄는데 일단은 잠깐 이런 방법이 있었네. 나 이거 진짜로 이거는 와, 오늘 발견이다 이거. 와, 진짜 발견. 놀라운 발견이야 이거는. 이건 기립해야 돼. 오늘 이 날을 기립을 해야 돼. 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일단 템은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가지고요. 가시갑옷이랑 얼어붙은 망치 동시에 뽑을 거니까 점멸이 있어야지 가능하네 이것도. 근데 얘도 점멸 쓰면 소용이 없는 거고. 그리고 그러니까 퀸이 나한테 이 스킬을 쓸 때 내가 점멸 쓰면 타이밍을 잘 맞추면 퀸이 도망가는 방향을 내가 조절할 수가 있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예, 퀸이 점프해서 발로 치러 올 때 앞점멸로. 예, 그렇죠. 저를 밀치려고 할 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야, 나 오늘 이거 처음 알았는데 진짜? 나는 가렌 장인이고 뭐고 없어. 나는 일단 퀸 리메이크 된지 한 2달 정도 됐나? 2달 이래 내 처음이야 이게.
너 자신을 믿어라.
이건 진짜 처음 발견한 거야. 매우 쓰기가 어렵다고? 그렇겠다. 타이밍 진짜 잘 맞춰야겠다. 아, 이런 식이니까 얘가 방금처럼 했을 때 얘가 점멸이 있으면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데마시아!
아, 나 진짜 평궁이면 되는데 평궁 안 해줄 것 같다. 평궁이면 되는데 아우, 미쳐버리겠다 저거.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점멸 있을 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새끼랑 내 점멸이랑. 일단 렉사이는 bottom이기 때문에 다이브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야, 근데 생명력 흡수가 3%밖에 안 되는데 와, 피 차는 거 봐. 미쳤네. 아까 피 200이었는데 픽이 무슨 400이야. 벌써 400 찼어 지금. 내 피는 <laughs> 무슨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이씨 진짜 내 패시브는 이스나 마나네. 야 진짜.
퀸 특성은 천둥군주예요. 퀸의 특성은 천둥군주야. 여기는 왠지 퀸이 숨어있을 것 같아서 집에 가서 잘게요, 쟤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쫄보기 때문에 저는 이번 판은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 근데. 그 전에는 좀 제대로 안 했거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
퀸이 아마 룬을 꼈을 것 같아요, 룬을. 룬을 아마 룬 꼈을 때, 아이고 죽겠다. 죽었다. 아, 앞비전 이즈리얼. 니값 했나 보네.
데마시아를 위하여.
오, 뭐야 이거. 헬퍼야? 잠깐만. 얘 헬퍼야 이거? 저 타이밍을 어떻게 한 거지? 오, 뭐야. 뭔가 의심되는데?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laughs> 아니겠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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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전진!
나이스. 이거 가질 수 있을라나? 안 될 것 같다 이거 왠지. 들어가자마자 airborne 띄워주고 점사하는 각이야 이거.
과감하게 정의롭게
집에 한번 갔다 오는 게 좋을 건데 이건. 렉사이가 여기 숨어있을 것 같아. 퀸도 아직 안 보이고. 아, 뻔하다고 너무? 야, 집에 가라니까 돌아버리겠다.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리한 거는 일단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왕폐하의 이름으로
아, 진짜 어디로 가도 사는 각이네 쟤는. 어디로 가도 사는 각이야.
함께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저 kiting하는 거 극혐이다. 아, 너무 억울하다 진짜. 상성 때문에 얘가 이렇게 찌발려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 억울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백업 가져오는데 좋은 일도 안 일어나네. 라인이 오히려 밀려가지고 빅 웨이브를 얘한테 주는 꼴이 됐네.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진짜 가렌도 상대방 스킬 씹을 수 있는 거 단 한 가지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브라움이 스킬이 가끔씩은 부러울 때가 있어요. 아이고, 가끔 눈물 날 때가 있어 진짜. 가렌 하다 보면 정말 농담 아니고 눈물 날 때가 있어.
데마시아를 위하여
울분이 막 터져. 아, 제발 집에 가지 마라.
전진!
어디로 가냐 가렌아. 이쪽으로 가야지. 그쪽으로 가면 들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아, 이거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그렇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지워줬자 이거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판정 좀 이상하다, 가렌. 아이고, 맵 리딩 판정이 이상한데? 내가 이쪽 클릭했는데 여기 횡단하려고 그러네. 나 죽을 뻔했네. 뭐야 이거.
두려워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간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 일단 1,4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니저 달라고? 아, 저 이제부터 매니저 안 줄 겁니다. 저희 방에서 완장질이 한번 일어났기 때문에 남을 벙어리, 그러니까 나는 시청자는 다 같은 시청자인데 똑같은 시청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은 나랑 더 친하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더 멀다고 생각하고 난 그런 게 싫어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제압되었습니다.
시청자는 다 같은 시청자니까, 예. 앞으로 이제 완장을 차려고 하는 그런 거를 나는 이제 안 하려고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예. 오늘 내가 좀 가슴 아픈 사건이 일어났어.
눈도 깜짝 안 한다.
어떤 분이 매니저로 강퇴를 했어. 권력 남용을 했어요. 오늘 제 방송 진행되는 도중에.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그래서 저는 그 뒤로 오늘 6시 이후로는 네, 이제 아무도 안 주려고. 그러니까 서운하게 생각하지도 마세요. 이제 좀 아무나 주긴 줬는데 그냥 자유 채팅하라고 준 건데 강퇴하라고 준 게 아닌데, 예, 강퇴하라고 그러니까 뭐랄까 이게 자제가 안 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
비열한 놈들. 확고한 의지로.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내가 저거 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Oh my god. 일단 얼어붙은 망치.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야, 잠깐만. 신속의 장을 갔어? 와, 약삭 빠른 놈. 근데 퀸 망하면 얘도 살리기가 좀 힘들어. 퀸도 한번 망했을 때 다시 좀 살려내기가 힘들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도 퀸을 좀 해봐서 아는데 퀸 해본 척이 아니라
과감하게, 정의롭게.
mid warding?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또 밀쳐지긴. 잠깐만. 잠깐만. 방금 미니언을 밀친 것 같은데? 나를 밀친 게 아니라? 괜찮아, 상관없어. 얼어붙은 망치가 나왔으니까 이제 솔킬을 시도해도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솔킬을 시도할 수가 있다는 말이야.
이 땅에 희망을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있는 이상은
전파하리라.
아, 좀 가렌 좀 근데 그냥 W가 브라움이었으면 좋겠긴 한다. 예. 그러면 또 안 될라 그러겠지 뭐. 옳지 잘하네. 아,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즈 헬퍼라고? 나도 약간 아까 솔직히 좀 의심했는데 저게 약간 기계 피지컬 같은 느낌이 들긴 했어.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즈리얼 헬퍼 맞네. 뭐 아까 아니긴 아니야. 같은 팀이라도 헬퍼는 신고해줍니다, 저는. 일단은 저거는 영상 따로 편집해가지고 이거 녹화를 해야겠다, 경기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이즈리얼 관전을 한번 해야지. 어떤 부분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건지.
버티어라!
와, 이동속도가 무슨 460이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누구는 이속눈을 껴가지고 겨우 370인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진짜. 아, 눈물 난다, 진짜. <laughs> 진짜 눈물 난다.
전진! 예! 제!
야, 잠깐만. 점멸까지 쓰는 건 좀, 와.
폐하의 이름으로
점멸까지 쓰는 건 좀 아니잖아. 아, 잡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얼어붙은 망치로 타개는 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퀸이 얼어붙은 망치로 타개하기는 되네. 대부분의 카운터들은 얼어붙은 망치로 해결되거나 아니면 가시갑옷으로 해결되는 경우가 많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퀸도 좀 그렇긴 한데 과정이 되게 어렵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거의 도박이야. 매 순간이 거의 도박이야. 아, 퀸 상대를 어떻게 하냐 이거 진짜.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다른 분들은 진짜 어떻게 할까 이거. 나 말고 다른 장인분들은 어떻게 할까 궁금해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또 밀치기 하겠지. 여기 점멸 쓴 다음에. 점멸이 아니라 안녕. 점멸 없잖아.
정의를 위해
죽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잡았습니다. 와, 드디어 진짜 첫 솔킬이다. 미드 없대요 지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CS 게임 그만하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은데 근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3달 동안 마오카이를 못 본 것 같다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마오카이는 한 달 전에 전 봤어요. 한 달 전에. 퀸 개황당하겠네. 그니깐요. 아유, 좀 할만하네?
너 자신을 믿어라.
재밌긴 하네. 아, 점멸점화 드니까 좀 할만하네. 점멸 텔 들었을 때는 퀸 상대로 좀 많이 버거웠는데 점멸점화 상대로는 좀 할만하네요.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눈도
아싸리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깜짝 안 한다.
천둥군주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거 안 좋은데? 빨리 팝을 밀자 그냥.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나도 힘들긴 한데 우리 팀이 더 힘들어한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티모는 일단 못 이겨요, 동실력이면. 근데 룬을 준비를 해놔야 돼. 이동속도 룬 3개를 껴놓고 올마저 룬을 들어놔야 돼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빨간색 마저 들고, 노란색 마저 들고, 파란색 마저 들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 찌질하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뭐야, 나를 찾고 있었네. 재간둥이. 아, 죽었다. 잠깐만. 이거 한번 W W W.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oh my god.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야, 이거 한번 해보자.
전진!
와, 개 아프다. 미쳤다. 1대1도 다들 버거운 상대들인데. 야, 이거 아무도 안 막아? 돌아버리겠다.
폐하의 이름으로
버디버디를 팔아버리고 가시갑옷을 가야 될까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 미쳐버리겠다. 내려간다 이즈야. 아무리 헬퍼라고 해도 맵 리딩이 안되면 소용이 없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네, 일단 이즈리얼이 헬퍼인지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나이스, 잘했다.
정의로
렉사이 땅굴이 너무 많아.
데마시아!
아이고, 용한테 쳐맞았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렉사이 쌍굴 미쳤다. <laughs> 렉사이 땅굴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네. 아, 좀 밀렸네.
전진!
이거 괜찮으려나? 아이고, 야, 무리하지 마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전부 다 용인데 애들. 모데카이저가 궁극기를 이용해서 자기 용 <laughs> 펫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용에 집착하는 것 같긴 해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마 먹고 있겠지. 넌 잡았어. 죽어.
데마시아는 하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대충 먹고 있을 것 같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대충 봤을 때 먹고 있을 것 같긴 했다. 아이고, 야, 근데 나 이렇게 걱정이 되냐, 미드 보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이즈리얼이 헬퍼인지 아니면 맞는 거는 다 맞는데 이즈리얼이 헬퍼인지 잘하는 건지 모르겠네. 예, 상대 애들도 약간 의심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곧 정의다.
저도 좀 의심되긴 하는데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이제 매니저 안 주냐고? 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럭스 Q 따위는 절대 안 맞는다고? 근데 궤도만 보여지고 막 이런 것도 있어. 그걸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어서. 아, 도망가자. 그런 거는 믿을 게 못 돼요.
돌격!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제가 EDG 소프트랑 대화를 많이 해봐서 헬퍼는 조금 자세하게 아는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제 치명타를 가줄 건데 어떤 식으로 가줘야 될지 좀 고민되네요. 럭스 때문에 이거 하나는 가져야 될 것 같고, 아, 치명타를 올릴 때 어떤 식으로 가줄까? 3일체를 가자. 3일체. 3일체가 나을 것 같아. 3일체.
데마시아를 위하여.
Oh my god. 저거 한 대만 때려주지 그냥. 아, 한 대만 맞아주지 저거. 아이고, 그게 그렇게 무서워가지고 잡는 거보다 다 같이 잡았으면 되는 건데.
너 자신을 믿어라. 눈도 깜짝 안 한다.
Oh my god이다. 잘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잘 싸우면 이길 수 있어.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괜찮아. 퀸 상대로 강타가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야, 이걸 왜 또,
아군이
왜 싸우는 거야 이거를? Why? 왜 싸우는 거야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우리 팀의 문제는 뭐냐면 이유 없이 싸워. 안 싸워도 되는 상황에서 싸워. 적팀이 너무 만만해 보이나봐. 비벼놓으면 다시 던지고 비벼놓으면 다시 던져.
데마시아를 위하여.
카직스랑 나랑 읽어놓은 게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걸 너무 믿는 것 같아. 이게 지들이 잘해서 읽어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Oh my god. 이것도 바로 벗어나야 되는데.
너 자신을 믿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울산님 왜 자꾸 이렇게 되는지.
왕 폐하의 이름으로.
야, 치명타가 터지니까 존내 아프네. 야, 그냥 이거 타워에 숨 죽여가지고 막아야 된다니까. 잡았다 이거는.
이 땅의 희망 제의를 위해.
잠깐만. 와, 뭐 저래? 11호도 약간 의심되는데 얘가. 와, 좆됐다 이거. 전멸점화 힐 뭐 다 있네 그냥. 없는 애들이 하나도 없네. 야, 수준 미쳤다.
전진!
상대는 무슨 팀램 수준이고 우리 팀은 <laughs> 오합지졸인데 오합지졸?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 무슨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소나 힐이 좀 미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저게 안 맞아? 야, 소나 궁 저게 아, 못 잡겠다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나이스. 아, 믿을 건 역시 카직스뿐.
정의로 심판하겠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가줄게. 후방을 지원해준다. 그렇지. 어시 180원 먹어주고요. 가자 가자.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얘들아, 이거는 가야 돼. 이번에 턴이 점멸 돌기 때문에 가자 이거. 아, 상대방 2명 죽었는데. 아, 말을 안 듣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이미 시간이 한참 흘렀어. 아, 듣지를 않는다. 돌겠다. 말도 안 들어 왜. Oh my god.
악의 무리 내 값을 치르리라.
아, 믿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 이제 애들 또 데리고 온다. 바론 먹고 있는데 애들 데리고 온다 여기로. 유인해가지고. 이즈리얼은 <laughs> 첩자냐, 어?
우리는
간첩이냐, 뭐다냐. 일단 먹었다. 아, 그래. 내 오더 들으면은 먹을 수 있다니까. 내 오더를 다 안 들으려고 그래 왜. <laughs> 내 이래봬도 나는 다이아야 나도. 어? 나도 오더는 진짜 끝내준다니까.
데마시아는 하나다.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다. 응? 미쳐버리겠어. 다른 오더나 용오더에서 내가 실패한 적은 없어요. 그래도. 아, 여기서 3일체를 가느냐 유령무희를 가느냐, 그게 문제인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유령무희가 나으려나? 이건 한번 뒤치기를 빠샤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회의 잊어서는 안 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너 그거 아냐? 나랑 1대1하면 너 져. 아파라. 아, 여기 와드네 전부 다. 그렇지. 띄워지면서 궁극기 넣었어. 궁극기 버그 안 nice nice nice. 야, 궁극기 버그도 안 발생하고 나이스다 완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야, 내가 leash해준 게 신의 한 수네. 나이스. 와, 이길 수 있다 이거 얘들아. 카직스도 잘해. 카직스도 지금 잘 커가지고 정글인데 미드 수준이 잘 컸어. 밀었다 이것도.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밀었어 밀었어. 각계별로 밀면 되겠다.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밀어야겠다 이거. 이번 계기로 인해서 조금 큰 것 같아요. 아까 바로 먹은 게 조금 컸고 이번에 한타 이긴 게 다시 컸어.
억제기를
이제 역전을 다시 한번 쟤네들은 영원히 못할 만큼 격차가 벌어졌다고 보면 돼요. 야, 이거 밀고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은 코앞인데? 기지가? 기지가 코앞인데? 집에 가자 이거. 아무리 킬자는 <laughs> 킬이 많이 먹고 싶어도 이게 정도껏 해야 되는 기라. 아이고 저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죽겠다 죽겠어 저거. 먹어라 이거는. 니 먹어야지. 나는 mana가 없잖아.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3일체. 예, 맞습니다. 3일체 갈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3일체가 아마 2,400원인가? 2,500원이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예, 그렇네요. 이것도 따거나 아니면 타워를 밀거나 해야겠다. 와, 근데 미니언 몇 방 쳤다고 저게 다 정리되냐? Unbelievable하다잉.
악행과 싸워라.
이거 밀었으니까 2,200원, 2,500원. 좋다 좋다 됐다. 던졌다. 나이스. 근데 11호 진짜 세다. 농담 아니고. 진짜 농담 아니고 11호 진짜 세다. 한번 와야지 그래도. 안 오나 이거? 무리하면 딸려 그랬는데. 3일째 뽑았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동 속도를 보시면 기본 이속을 한번 보자. 야, 기본 이속을 좀 보여줘 가렌아. 님인데 <laughs> 보자. 435.
사진
데마시아를 선언한다.
435. 3일체를 선으로 가면 좀 애매한 게 탱로스가 와버려서. 예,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리얼 헬퍼는 아닌 것 같다. 닉네임이 이즈리얼이니까 이즈리얼을 잘하는 사람 같아.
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은 끝났네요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은 일단 끝.
제압되었습니다.
데미지 진짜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짜 데미지 진짜 세다. 좋아 좋아 좋아. 3일체를 가는 이유들은 그레이브즈나 또 누구지? 퀸 같은 애들, 이런 애들 상대로 치명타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잡아버려. 아깝다. 나이스. 와, 이겼다. 와, 그 퀸 상대로 점멸 그거 위치 바꾸는 거, 그거는 좀 새로운 발견이었던 것 같아.